어머니, 지만 따라오이소.
어머니, 그저 저만 믿으시면 됩니다.
날이 지기서, 날이 파이서, 날이 앵간해서 마카다 좋테이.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
니캉 내캉 깐부 아이가. 그라면 니꺼 내끼 어딨노? 우린 깐부잖아. 간부 사이에는 니꺼 내꺼가 없는 거야.
극해서라도 알을 단디해야지. 어무이 아이가.
무슨 짓을 해서라도 자식을 지켜야죠. 엄마니까.
그 얼어본 걸 번번이 했다 아이가.
그 어려운 걸 자꾸 해냅니다.
니캉 내캉 이자 저자 있어도 내 삼아 니 찾을 끼다이.
너와 나의 세계가 같지 않다면 내가 너를 찾아가겠어.